안녕하세요. 국악샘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밀양아리랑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에 후렴과 1절 날좀보소를 배우셨는데 저와 함께 복습차 같이 함께 불러보시고 그 다음에 2절, 3절 쭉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잘 부르셨나요? 밀양아리랑 같은 경우에는 후렴으로 시작해서 절수, 꼭 절수가 끝나면 후렴을 같이 함께 불러줘야 된다는 거 아시죠? 자, 이어서 오늘은 영남루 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의 애화가 전에 있네 라는 그 2절 가사 한번 같이 따라 불러보시겠습니다. 영남루 명승을, 네, 앞에 영남루 명승을 한 번 더. 찾아가니 아랑의 애화가, 네, 아랑의 들리시죠? 아랑에가 아니라 아랑의 애화가, 시작. 애화가, 네, 전에 있네. 네, 조금 먼저 번에 그래도 해 놓으신 게 있으셔가지고 지금은 따라 부르시기 쉬우실 텐데요. 조금 두 장단씩 연결해서 한번 다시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남루 명승을 찾아가니 네. 아랑의 애화가 전에 있네. 네, 아랑의 애화가 전에 있네는 한 호흡에 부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랑의 애화가, 요 연결음, 애화가 전에 있네. 마지막 마무리까지 잘 부르시는 거 맞죠? 네. 자, 꼭 요렇게 부르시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가사 한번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라는 곡 한번 따라해 보시겠는데요. 같은 음이긴 하지만 요 가사만큼은 약간의 포인트로 멋을 부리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신지 한번 들어보실까요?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벽공에 걸린 달은 아랑각을 비추네. 딱 그냥 들어보셔도 아, 어디 부분이네 라고 아시겠죠? 자, 여기는 포인트로 한 번씩은 그렇게 조금 찍어서 불러주시는 곳도 있어야 좀 멋을 내지 않을까요? 자, 한번 남천강 굽이쳐서 그 다음 영남 영남 왔다 갔다 영남루를 영남루를 그냥 흘러서 부르시면 영남루를 이렇게 부르시는 분이 계시는데 정확하게 음을 영남루를 음을 확실하게 표현해 주셔야 예쁠 것 같아요. 영남루를 감돌고 감, 감 음이 내려오죠. 감돌고 영남루를 감돌고 들리시죠? 네, 그 다음 벽공에 걸린 달은 아랑각을 비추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남천강 굽이쳐서라는 가사를 되게 좀 좋아하는데요. 어린 아이들이나 또 어른분들도 요 부분은 조금 어려워하지만 근데 그거를 딱 부르면 여기서 얼씨구라는 추임새가 나오기도 한답니다. 자, 한 번 더 남천강 굽이쳐서 다시 따라해 보시겠는데요. 두 장단씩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남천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네. 벽공에 걸린 달은 아랑각을 비추네. 네, 잘하셨어요. 저와 함께 그러면 또 제일 많이 또 불려지는 예쁜 가사가 정든님이 오셨는데 라는 가사가 있거든요. 한 절 더 한번 따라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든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네, 다시 한 번 더. 정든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3, 4, 절수 2절, 3절, 4절 이렇게 배워보셨는데요. 저와 함께 후렴 또 절수, 후렴, 절수 이렇게 불러보시면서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후렴부터 해서 아리아리랑부터 해서 그 다음에 가사 쭉 불러보도록 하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영남루 명승을 찾아가니 아랑에 애화가 전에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남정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벽공에 걸린 달은 아랑각을 비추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정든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여기까지 밀양아리랑 배워보셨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샘 많이 사랑해주세요.